임민아 특파원 등호 최근 골든글로브상과 에미상을 연달아 수상한 한국계 배우 스티븐 연이 할리우드 스타 크리스틴 스튜어트와 함께 새 영화를 공개하며 미국 최대 독립영화제인 선댄스 영화제를 찾았습니다. 에이피통신과 미국 연예매체 데드라인 등은 십구일 현지 시간 유타주 파크시티에서 열린 선댄스영화제 이 일차 행사에서 스티븐 연과 크리스틴 스튜어트가 함께 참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들은 샘 앤디 주체로 감독의 에스에프 로맨스 영화 러브미, 러브미의 주연으로 영화의 첫 상영회에 참석해 관객들을 인사했습니다. 영화제 홈페이지에 따르면 이 영화는 인류가 멸종한 이후 스마트 부표와 인공위성이 온라인에서 만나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를 그렸습니다. 십억 년에 걸친 사랑 이야기를 통해 존재와 의식의 신비를 탐구합니다. 크리스틴 스튜어트와 스티븐 연은 극중 각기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며 온라인에 저장된 웹 데이터와 소셜미디어 등을 통해 독특한 방식으로 사랑과 우정을 탐색합니다. 현지 매체들은 이 영화를 올해 선댄스 영화제의 최고 기대작 중 하나로 꼽았습니다. 이상입니다. 한국어로 잘 번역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